자, 갈리오를 한번 알아가 봅시다. 탱갈리오 가야 된다 그랬죠. 일단은 갈리오 패시브부터 좀 볼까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갈리오가 기본 공격 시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.
기본 공격 시 궁! 평상시에는 이렇게 때리는데 패시브 켜져 있으면 궁! 사 초마다 세 대 때리고 궁! 오케이. 음, 스킬을 맞추면은 평타가 강화되니까 중간중간에 스킬 맞추고 평타 섞는 게 되게 중요한 거겠네? E는 어디까지 돼요? 잠깐만. 아니, 뭐지? 왜 여기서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데, 아, 여기까지만 되는 게 아니라 마우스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된 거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궁극기는? 아군 챔피언의 위치를 착지 지점. 아, 내가 어디에 있어도? 아니구나. 못느알, 못느알. 아, 근데 미드 바로 가도 되나? 아, 왜 자신이 없지? 아, 뭔가 알듯 말듯 모르겠네. 쿵 W Q. 냅다 들어가도 되겠지? 아, 잠깐만요. 왜 저 진이에요? 뭐야, 뭐, 뭐야. <laughs> 왜 진이? 아니, 뭐야. 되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는데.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나 또 뭔 일이야! <laughs> 아니, 미드 갈리오 왜 연습했는데, 오늘. 한 번만. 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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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 갈리오 돌리면 할 수 있겠지? 오늘 갈리오입니다. 오늘 시작부터 쉽지 않아. 아, 이거 미드 해도 되냐? 아, 나 자신이 없는데. <laughs> Q와 평타로 라인을 지운다. 주도권을 잡는다. 주도권을 어떻게 잡는데? <laughs> 아, 해볼게. 도란링으로 시작하죠. 도란의 방패인가요? 도란 반지로 상대 보고 상대 판테 링. 야스오 저거 뭐냐? 야스오 저거 미드 뭐냐?
퍼스트 블러드.
아이, 한 발도 못 먹었네. Q 찔리는 것만 조심하라고요?
미니언들이 생성합니다.
아, 판테온한테? 오케이. 오케이라고 해놓고서 바로 당할 것 같은데 바로 Q 찌르기 당해버리고. 아야, 아, 바로 찔려버렸고? <laughs> 나름 아프게 때렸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근데 이거 맵 잘 봐야 되잖아요. 빵! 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? 어, 왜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닌가? 아니, 근데 그게 내가 해봤거든. 저번에 알려줘가지고. 아니, 그게 어려워. 내가 안 그래도 해볼라 그랬는데.
아!
당했습니다.
아쉽다. <laughs> 아쉽다. 이거 다음에 뭐 갑니까? 공항 이거, 이거 가면 됩니까? 아니 그니까 이거 그냥 풀 쓰고 한 대 때릴걸, 그지? 물약 먹고 싸우면 이겼다고? 판테라 강, 광이 아까워? 그냥 이거 말고 이거 다른 거 갈 수 있잖아. 다른 거 갈게. 아이씨. 아니야! <laughs> 아니야! 처음에 딱 잡았어야 되는데. 판테 해볼망? 오케이 오케이. 빠세! 아야. 뭐야 세트 너. 세트 정글이요! 아, 우리 팀 세트가 정글이었구나. 세트가 왜 여기 있나 했네. 근거리를 이렇게 하고? 아닌가? 어? 미니언을 아주 그냥 개똥으로 먹어. 리신 여기 있다. 빠세! 와이씨. 아 씨발. <laughs> 이거 아닌가? 아, 왜 자꾸 내가 죽지? <laughs> 해볼망?
적에게 당했
아니 이거 왜, 왜 내가 죽어? 솔직히 방금은 내가 이길만 하지 않았냐?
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와가지고 minion 씨에스 하나도 못 먹으면은 솔직히 이게 빨리 오남 안 한대. 아이스. 방금도 원래 내가 잡아야 되는 거지. 핫. 아이씨. <laughs> 답답하다고요? 어쩌라고요? 리신이 밑에서 올라온 거니까 엔간하면은 밑에가 아니라 위에 있지 않을까? 스킬 쿨이라 못 잡을 것 같긴 했다고? 아 그래? 이게 원래 지는 각이 맞았던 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세! 뻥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빠세! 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도 잡았으니까? <laughs> 갈리오 궁 빠졌지. 음, 판테 무럭무럭 잘하렴. 판테는 궁이 안 빠졌잖아. 아, 내 와드. 야, 좀 살려볼까? 안 죽고 반반만 가도 좋다고? 나 이미 글렀잖아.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맞았대? 저것도 내가 못 죽이는 거지. 죽이는 건 모르겠다고? 그래?
빠지! 어, 대포를 못 먹었어.
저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씨, 끊겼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끊겼는데, 제대로 끊겼는데. 스킬 콤보가 훌륭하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? 비꼬는 건가요? 아니라면 미안. 아, 이거 뭐였더라? 얘가 스킬을 맞추면은 이게 재사용 그 평타 강화가 되던가? 기억이 안 나. 궁은 리신이 궁 써서 찬 거라. 아, 내 궁이 그런 식으로 없어진 거였구나. 아, 아, 내 궁이 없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 좀 아파 보이는데 왜 제가 더 많이 킬 먹고 왜 제가 더 많이 아프지? 이유를 모르겠어. 아, 난 탱커고? 빠세! 빠세! 아, 이게 안 돼요? 저걸 못 잡았네? 지금 엄청 안 지는 챔프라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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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으면 유리했다고?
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그러게. 뭔가 너무 초반에 멋없게 했다. 빠세.
적을 도저히 막을 수
오! 슈발. 방금
제압되었습니다.
럭스한테 와, 럭스가 개세구나. 럭스가 나보다 나은데? 미드 올라올래? 나 그거, 그거 살까? 세계지도집? 아, 야, 이거 내가 진짜 한 판만 더 해보면 뭔가 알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뭔가 지금은 약간, 아, 약간 아쉬웠어. 간다이! 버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, 좋았는데. <laughs> 좋은데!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? 우리는 맵 잘 보고 방금처럼만 맵 써줘도 되는 거 아닌가? 좋았, 좋았어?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다른 라인이 잘 커버려가지고 이거 뭐 내가, 내가 잘하고 말고를 떠나서 그냥 이길 것 같지 않아? 무난하게? 왜 마나가 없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헉. 아, 초반은 못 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초반에 개 못했어요. 내가 판테를 오일일로 키워놨어. 어, 여기 있다. 그 판, 그 판테. 내가 키워놓은 판테. 이거 가갑 갈까? 얼심, 얼심? 가갑? 가갑 가자. 야금야금 킬 열심히 주워먹고 있다요. 빠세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? 갑자기 학살 중인 김따꿍. <laughs> 맵만 열심히 보라는 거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간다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하산해도 되겠다고요? 빠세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세! 오! 갈리오를 완전히 이해했다고? 아이씨, 이거지, 이거지. 어, 잠깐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아니, 내가 마, 마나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미안해. 아니, 마나가 없는 걸 모르고 나 이거 도발 걸어서 나 때리게 하려고 포탄 맞게 하려고 그랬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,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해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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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했어. 마나가 없어서 그랬어. 이거 들어가가지고 그거 하려 그랬단 말이야. 도발 걸어서 포탑 들어오네. 나 때리게 해가지고 하산하겠습니다. 제 맘대로 하산하겠습니다. 모르겠고요. <laughs> 다시 입산하라고? 나는 등산이 싫더라. 내가 오늘, 아니 어저께 그 썰매장 가서 느꼈어. 그 아시죠? 썰매장은 어쩔 수 없이 산을 타야 된단 말이지. 진짜 어쩔 수 없이. 이게 조금 올라가고 쉬고 조금 올라가고 쉬고 많이 힘들었어. 내 체력이 진짜 쓰레기구나 새삼 깨달아가지고. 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데? 나쁘지 않지. 다시 하산해도 되겠습니까? 그냥 입산할까요? 하산해도 되겠습니까?
정신
<clears throat> 갈리오한테 날아오는 거 살짝 건방졌는데 줘야 돼요. <laughs> 공은 인정. 솔직히 제, 저 죽을까봐 약간 피신용으로 쓴 건데 좀 궁은 아쉬운 거 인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마나 없는, 네. <laughs> 예. 얼어, 얼심 가면 되겠습니까? 무력 행사 안 하냐고요? 무력 행사는 그 누가 그러더라고. 페이커님도 안 가는 무력 행사를 내가 감히 갈 수 없다. 근데 저도 인정합니다.
전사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지 궁 아깝다고요? 어쩌라고요? <laughs> 하나마다 이겼다! <laughs> 좋은데? 아, 깼어 깼어. 갈리오 원트 원클 아닌가? 이제 갱플인데요. <laughs> 아, 갱플인데 아, 큰 거 같다. 진짜 재수없어. 짜증나 진짜.